배우분들이 빛내주셨는데 이번에는 남자 배우분께서 등장하십니다. 바로 배우 황정민 씨입니다. 영화 서울의 봄에서 군사 반란을 꾀하는 보안사령관 전두광 역을 맡았죠. 절대 권력을 향한 탐욕스러운 악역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면서 전두광 그 자체다라는 극찬을 이끌어냈는데요. 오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라 있습니다.
네. 황정민 씨는 로드무비로 신인 남우상, 행복으로 인기스타상, 너는 내 운명으로 베스트 커플상, 너는 내 운명과 신세계로 남우주연상을 수상해 서울의 봄으로 남우주연상을 수상할 경우 6번째 수상이 되겠습니다. 아우, 읽는데 또 숨이 차네요.
네, 우리 황정민 배우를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자분들이 반짝반짝 플래시를 터쳐주고 계십니다. 자.
네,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